23년 전남 해남 베니하루까 꿀 핵고구마 12월 할인 이벤트 9,900원 무료 배송. 구매 문의 1533-5930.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23년 전남 해남 베니하루까 꿀 햇밤 고구마 3kg, 5kg, 10kg 판매합니다. 2023년산 해남 밤 고구마입니다. 해남 베니하루까 햇밤 고구마는 누가 생산하나요? 10년차 고구마 농사에 종사하면서 경험으로 쌓은 안목은 고객님께 신뢰를 약속할 수 있습니다. 100% 국내산이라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. 진심을 담아서 믿을 수 있는 제품만 재배합니다. 올바르게 땅을 가꾸고 좋은 농산물을 생산하는 농부의 정성으로 고구마를 엄선하여 소개합니다. 믿고 주문해주시는 만큼 좋은 품질의 고구마를 선별하였습니다. 세척 고구마가 아닌 수확한 흙 묻은 상태 그대로 배송됩니다. 사이즈 비교입니다. 대, 특상, 중, 한입 사이즈. 고구마 수령 후 즉시 개봉하여 신문지 위에 펼쳐 건조시킨 후 서늘한 곳에 보관해주세요. 12월 할인 판매 가격 10kg 특상 35,900원 무료 배송, 10kg 중 34,900원 무료 배송, 10kg 대 29,900원 무료 배송, 10kg 한입 28,900원 무료 배송. 12월 할인 판매 가격 5kg 특상 25,900원 무료 배송, 5kg 중 24,900원 무료 배송, 5kg 대 19,900원 무료 배송, 5kg 한입 18,000원 무료 배송. 12월 할인 판매 가격 5kg 특상 25,900원 무료 배송, 5kg 중 24,900원 무료 배송, 5kg 대 19,900원 무료 배송, 5kg 한입 18,900원 무료 배송.
23년 전남 해남 베니하루까 꿀 햇밤고구마 3kg, 5kg, 10kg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